귀한 말씀을 통하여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복되고 귀한 축복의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4장 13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깊은 생각으로 우리의 인생을 얻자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조각상을 만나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바위에 엉덩이를 걸치고 전신에 바위 같은 튼튼한 근육의 결렬한 마음의 움직임을 응결시켜서 여러 인간의 고뇌를 바라보고 깊이 생각에 잠긴 남자의 상으로 영원히 계속 생각하는 인간의 모습을 강렬하게 표현하는 작품 중에 한 모습입니다. 누구든지 말과 행동에서 아, 저 사람은 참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그 생각에 깊음이 느껴지는 사람은 어때요? 정감이 있고 저 사람하고는 가깝게 지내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며 배려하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말 아닙니까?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지식을 확장하고 또 새로운 것을 과감하게 배우며 세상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열정적으로 노력을 하고 자신의 열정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려 보고 인내심을 가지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 줄 뿐만 아니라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세상에는 깊이 생각하며 인생을 논하는 사람이 많을 때 넉넉한 세상, 기쁘고 행복이 있는 세상, 마음 놓고 서로 마음을 나누는 세상이 되어져 갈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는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교회, 믿음의 삶, 우리가 이런 것을 통하여서 전도를 하지만 우리가 전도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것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한 걸음만 더 나갈 생각을 해보면, 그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그래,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며 따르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삶은 편안하고 형통하게 되어질 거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생각을 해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게 되어질 때는 분명하게 구원이 임하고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죄를 지고 죽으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 시간 여러분 모두 깊이 생각하시면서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삶을 만들어줍니다. 오늘 말씀의 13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당시 왕후가 된 사촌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어 왕으로서의 왕궁에 있다고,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사촌 동생 에스더를 왕후가 되어지도록 뒷바라지를 해서 훌륭한 인간을 만들어 놓고 그 사람을 추천하여 왕후가 되도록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다인들을 미워해가지고 왕에게 유다인들의 왕의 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모함을 해서 왕이 유다인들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려놓은 상태였습니다. 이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너는 왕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너만 살기 위해 너만 생각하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깊이 안 하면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에이, 저 사람이 가니까 나도 간다, 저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한다, 이렇게 생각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신앙적인 관점에서 이것이 내 신앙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우리가 조금만 깊이 생각한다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아름답게 이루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서 깊은 신앙적인 생각을 하면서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된 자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또한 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기회를 잡게 됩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만약 네가 잠잠하면 하나님은 유다인을 다른 방법으로 구원하실 것이지만 그래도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면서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깊이 생각하라고 강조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생각하지 아니하면요, 하나님은 내가 안 하면 누군가가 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지 못합니다. 그것은 내가 해야만이 내가 그 복을 받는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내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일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 많은 사람을 위하여 나로 하여금 이 일에 큰 영광을 드러내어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형통함을 만들게 해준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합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하면, 아, 나를 이곳에 살게 하여 주시는 이유, 나로 하여금 여기에서 일하게 하여 주시는 이유, 나로 하여금 더 생도보고 다른 모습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나에게 이런 지혜를 주셨구나라고 하는 그 사실의 이유를 깨달지 못하면 내 생각이 부족한 것입니다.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깊이 생각하라. 왜 내가 그걸 몰랐을까 후회하지만 한 번만 깊이 생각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생각도 해보지도 않냐고 무조건 행하다가 보니 말의 실수가 나타나게 되어지고 말의 진실이 사라져버리게 되어지고 그 말 때문에 내 신용을 잃어버리게 된단 말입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누구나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오늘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을 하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바라보여집니다. 보여져요. 이 시간 지금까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신 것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이 더 깊어지면 하나님의 세계도 다 깊고 넓고 오묘하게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 15절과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회답하기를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 금식을 하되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도 금식을 하고 왕의 규례를 어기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왕에게 나가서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아. 나 그거 안 해도 되잖아. 내가 왜 그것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요, 왕후라 할지라도 왕이 불러주지 아니하는데 왕의 마당에 놔두면 누구나가 다 죽은다고 했습니다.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왕의 땅에 나오게 되어지면 죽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왕이 부르지 아니하는 가운데에 왕에게 말을 하기 위하여 나아가려고 한다면 죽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에스더는 자기 주위의 상황을 생각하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규칙이 있고 이런 방법이 있는데 내가 그 일에 어떻게 해? 라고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스더는 인간적인 생각을 넘어서서 금식을 하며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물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가장 깊어진다는 것은 단순히 내 문제에 대해 내 지식으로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를 찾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하고, 내 생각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더 깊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더 특별하고 그것이 옳기 때문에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을 더 찾아야 되는 그 마음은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생각을 깊이 하지만 그 생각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깊어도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내 결정이 아무리 강하고 힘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힘보다는 강할 수는 없습니다. 이사야서 55장 9절 말씀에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내 생각보다 높고 깊습니다. 에스더는 자기의 생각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높고 깊은 생각이 무엇인지 생각하기 위해 금식하며 깊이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유다인들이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생각대로 했더니 에스더가 왕을 만나러 갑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왕의 부름이 없이 나타나게 되어졌을 때에 왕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긴장을 했겠습니까? 왜 부르지를 않았는데 언제 저 왕이 불렀던가? 저 왕후가 저 착하고 저 곱고 아름다운 저 왕후가 죽게 되어질 터인데 왜 나타났을까? 모두 긴장했습니다. 그리고 왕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이 왕은 그런 규례와 법도가 있고 살아있는 그 법대대로 진행을 해야 될 터인데 그의 얼굴에는 화사함과 미소가 나타납니다. 반가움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너무나도 기쁩니다. 그래서 얼른 왕후를 가까이 오게 하고 오히려 왕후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이루어 줄라 나에게 말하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가 있습니까? 내 생각 같으면 왕 앞에 나가게 되어지면 죽을 터인데 이 나라의 법은 근엄하기 때문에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내가 어떻게 왕 앞에 부르지도 아니했는데 나가게 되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나는 안 됩니다. 내 생각은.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왕으로 하여금 가거라. 내 민족을 살리기 위하여 왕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왕이 내 생각을 들어줄 것이라고. 유다인들을 살려냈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안 하고 살면 짐승과 같은 삶이 됩니다. 누구보다 깊은 생각을 하며 삶의 방향을 정하며 살아야 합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마지막 순간에는 내 생각마저 넘어서서 하나님의 높고 깊은 생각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면 여러분 앞길이 형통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금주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모두 하나님 주시는 높고 가장 깊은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복 있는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 있을까요? 택하여 불러 세운 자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아 하나님이 세우기를 원하는 자리에 세워져 있는 복된 자들입니다. 이 자리는 내 생각을 주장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내 삶 속에 이루어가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 우리가 머무르는 이 자리, 우리가 부름받아 하고 있는 이 일들은 하늘의 문이요 축복의 터전입니다. 조금만 깊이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뜻 안에서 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 큰 기쁨을 이루는 복된 역사가 이 시간 여기 계신 여러분 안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